말씀을 통해 그 안에 계신 주님을 느껴봅니다. 거룩한 독서. 오늘 거룩한 독서는 오늘의 매일미사 제1독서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사도 바오로의 로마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한 몸을 이루면서 서로서로 지체가 됩니다. 나누어 주는 사람이면 순수한 마음으로, 지도하는 사람이면 열성으로, 자비를 베푸는 사람이면 기쁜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형제로 서로 깊이 아끼고 서로 존경하는 일에 먼저 나서십시오. 기뻐하는 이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이들과 함께 우십시오. 서로 뜻을 같이 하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을 움직인 구절은 어디인가요? 지금 당신의 마음을 움직인 구절은 어디인가요? 펀드의 마음을 움직인 구절은요. 서로 뜻을 같이 하십시오. 서로 뜻을 같이 하십시오. 서로 뜻을 같이 하십시오. 주님을 알고 주님을 섬기면서 해야 할 일, 해야만 하는 일이 정말 많아졌고 그와 함께하는 삶에서 진정 부지런해야 함을 또 느낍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서로 뜻을 같이 하고 함께 걸어간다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더욱 평화롭고 사랑 넘치는 곳임을 압니다. 쉽지 않은 일이지만 우리는 오늘도 주님의 이름 앞에서 또 그리 살기로 다짐하며 마음을 내어놓습니다.
주님께서 저마다에게 베풀며 맡겨주신 주님 닮은 달란트와 은총으로 서로를 존경하고 섬기며 살아가길 희망합니다. 이 모든 일이 마음 두기에, 마음 먹기에 달렸습니다. 주님 향한 첫 마음을 기억하고 삶의 발걸음을 희망으로 변화시켜 주심을 기억하며 오늘도 기쁨으로 우리 함께 살아갑시다. 우리 그 마음을 주님께 두며 함께 기쁘게 살아갑시다. <laughs> 네. 저도 오늘 일독서 말씀 바라보면서 함께 마음에 든 구절 나눠드렸네요. 여러분도 있다면 샵 1063 100원의 유료 문자, 스마트폰 CPBC 라디오 애플리케이션 빵, 보이는 라디오 대전가톨릭 평화방송 유튜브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 기다리면서요. 석소영의 목소리입니다. 당신 이름에.